구나. 안녕하세요. 잠자는 군냥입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 3번 3승천 남았습니다. 이것만 깨면 다음 게임 할 수 있어. 구나 어서오세요. 아, 목이 왜 이렇게 메이지? 정답 <laughs> 고려보는 일. 젠장. 골드 전부 잃고 희귀 무색카드? 아, 괜찮은데? 희귀 무색카드. 여기서 만약에 그 자석? 뭐였지 그게? 아, 될까 이게? <laughs> 핸디캡. 지옥검. 지옥검 쓰면 카드 비용 용코 되지. 이번 턴 동안이네. 아, 그거 좀 아쉬운데. 그래도 가져가. 유령갑옷 일단 가져가 보자. 보스 누구지? 나 항상 보스를 체크를 안 해. 변화. 변화. 수비로 가라 이 말씀이십니까? 혈안. 킹풀기. 아, 근데 돈이 없구나. 아, 강철성광. 와, 너무 아깝다 저거. 너무 아깝다. 오, 병속의 요정. 아, 전투함성. 무감각 가져가보자. 위풍이면 영코야 무조건? 죄송합니다. 모르겠어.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아, 모르겠다. 다 가져가. <laughs> 다 가져가. 모르겠다. 불분기는 지금 뭐 안 나왔으니까 가져가지 말고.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 이제 그만하래. <laughs> 그냥 하고 싶은 거 그만해. 이걸 사네. 이걸 살아버리네. 기사회생이 꽤나 강력한 딜이 될 것 같은데. 근데 기사회생 쓰기에는 수비가 너무 많은데? 기사회생 한 번 쓰고 끝이잖아. 위압? 휴식. <laughs> 그러게요.
유령 갑옷 2장? 넘기자. 재련을 할 수가 있나? 혈안 0코? 아, 근데 뽑는 카드가 없는데 저렇게. 강철 섬광 2장 안 뽑게 해줍니까? <laughs> 강철 섬광? 유령 갑옷 13방어. 13방어? 금속칼을 먹을까? 금속칼 먹자. 오케이. 병석에 요정도 있어. 오케이. 이제 없어. <laughs> 이젠 없어. 병색 요정? 이제 없어. 아, 살았다, 씨. 이거 안 쓰면 사라져. 오케이, 아직 살아있어. 살아있네. 코스트가 없네, 근데. 큰일났네. 수비. 선말 타격. 때리지마. 섬광. 유령 갑옷. 수비. 수비. 오케이.
저것만 뚫으면 되는데? 8 데미지 4 남아. 오케이. 아! 아니야. 다음 턴에 잡을 수 있어. 내가 수비만 나오면 돼. 그렇지. 이걸 사네. 이걸 살아버리네. 보십시오. 이게 군량입니다. 코스트 가져가. <laughs> 이게 군량이다. 이걸 사네. <laughs> 아니, 어떻게 사는 거야? 수비. 파괴. 아, 이런 거 사라지면 큰일 나는데. 어? 이거 줘버릴까? <laughs> 그래, 이거 주자. 저 나왔잖아. 가져가야지. 경로. 영코. 영코 이런 거, 아, 괜찮겠다. 강철 성강의 경로? 그리고 카드 제거. 수비 제거해, 그러면. <laughs> 어? 돌림판! 제거 주세요, 제거, 차라리. 어? 어? 돈? 나 방금 상점 갔다 왔는데? 200골드! 오, 상점! 와, 아저씨. 감사합니다. 끈기 가져가야 되고, 드롭킥을 하나 들자. 그리고 돌려. 무감각을 하나 더 가져가, 그리고. 나쁘지 않은 판단이야. 이 무감각 하나 때문에 사는 날이 올 겁니다. 언젠가는. <laughs> 바리게이트 안 나오나? 오, 생각보다 되게 쉽게 잡았다. 이거 가져갈 법하다. 재련을 불타는 조약 3장? 3장 가져가. 그래.
여기 휴식 한번 하자. 아이고, 탄성이 <laughs> 진짜 탄성이 나네 진짜. 그거 아무튼 그게 있습니다. 소멸되면 가져오는 거. 기억이 안 나네. 나 휴식만 아니었으면 저거 무조건 그거였는데. 이거 뭐야, 절대적인 힘 강화했을 텐데. 휴식해야 돼갖고 안되겠다. 위협 가져가자. 이거 약화 좀 넣어야 되겠어. 너무 빡세 애들이. 화염장벽? 아, 화염장벽은 넘어갔어. 오케이! 휴식하자. 아, 강화하고 싶긴 한데 씨. 오케이. 금속, 드롭킥, 잔혹성, 혈안, 타격, 타격. 수비가 안 나왔네? 와, 뭐야, 또 때려? 그만 때려. 아, 얘 건 맞고 얘한테 맞네. 큰일났다 씨. 혈류는 못 쓰겠는데. 15 데미지? 얘를 때릴 걸 그랬네. 오케이. 와, 13턴 안에 잡아야 되네. 타임 어택이네 나. <laughs> 나 타임 어택이 있었잖아. 와, 이거는 좀 빡센데? 혈류 지워야 되겠다. 강타. 일단 살았나? 일단 살았다. 아, 이제 못 살 것 같은데? 이놈 할 거 다 했어.
살았어. 일단 살았어. 아, 근데 얼마 못 살 것 같아. 경로, 강타에 강철성강, 드롭킥, 불타는 조약으로 이거 태우고, 경로, 강철성강, 끈기로 이거 태우자. 아, 할 수 있나? 잠깐만, 이게 다잖아. 경로 쓰는 게 맞지? 아닌가? 강철성강 드롭킥만 하면 되나? 아, 맞네. 이거 두 개만 하면 되네. 아, 맞네. 이야, 살았다. 이걸 살았다. <laughs> 살았다. 살았다. <laughs> 살았다. 아, 이걸 사네. 우와, 이걸 사네. 미쳤네. 와, 미쳤네, 진짜. 이걸 살아버리네. <laughs> 와, 와, 살았다, 씨. 오케이. 어찌됐든 살았습니다. 가자. 알아서 때려주니까. 여기는 일단은 이거 하나 챙겨가자. 그거 넘기자. 강화. 잘 됐어. 강화야. 재물. 재물 강화. 초반에 5장 뽑아. 나 방금 상점 아니지 지금? 아, 넘어가. 파열? 잔혹성의 바? 가자.
힘 2씩 올라? 아, 휴식 한번 해. 쫄리니까. 아! 괜찮나? 카드 많이 쓰니까 괜찮나? 되나? 아, 되네? 아, 됐네? 이게 됐네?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오케이, 잡았다. 넘겨. 아, 쌍절곤. 아, 쌍절곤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노래 한 그릇 너무 늦지 않았나? 광기? 광기로 아무거나 0코라도 된다 그러면 나쁘지 않아. 가져갈까? 14체력 잃고 휴식 한번 하자 그러면. 오케이, 생강. 생강? 약화 안 받는다고? 와, 진짜 큰일 났는데? 무조건 최저 체력. 와, 마지막인데? 아, 체력 이거 버틸 수 있나? 아, 좀만 버티면 될 것 같은데. 재물 땡겨보자. 대검, 수비, 수비, 타격, 광기, 강타. 아, 버틸 수 있을까? 일단은 얘가 그게 안 걸려. 위약, 파멸, 유연갑옷, 금속화, 드로킬. 아, 좀만 버텨보자. 아, 위풍당당 이제 나왔네? 잠깐만, 끝난 거 아닌가? 이거 쓰면 9, 32인데 아직 사나보다. 와, 이제부터 아예 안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너무 늦었다. 그지? 너무 늦었지?
28? 살았네? 와, 근데 나 그게 없는데? 체력이? 이제 앞으로 나에게 남은 턴 6턴. 그동안 체력이 안 달아야 돼. 가능한가? 대검 내두자, 혹시 모르니까. 타격 지우자. 강타 쳐놓고 유랑갑옷, 드롭킥, 수비, 수비. 고아 준비한다고? 왜? <laughs> 왜? 이해를 못하겠는데? 앞으로 5턴! <laughs> 앞으로 5턴! 5턴 안에 하면 돼. 해결 봐. 잠깐만, 44. 하나, 둘, 6, 2, 12. 12 하면? 오케이, 충분해. 앞으로 4턴! 잠깐만, 가능할 수도 있어. 좀만 더 빨리 땡기면 돼. 잠깐만. 후, 생각해봐. 일단 이번 한 턴을 버텨야 된단 말이야. 조약으로 수비를 지워. 일단 경로를 써놓고 강타, 드로킥, 강철 성강, 타격 치고. 오! 잘하면 이제 잡겠는데? 근데 그보다 수비가 먼저야. 일단 잘 살고 있었나? 아, 구나.
방금 잠시 조금 이상했죠? 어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일단은 경로를 쓰면 3장 뽑지. 그 다음에 하나 둘 뽑고 또 뽑으면 돼. 경로 안 쓰고 3장 뽑으려고 하면 이걸로 뽑으면 된다. 이거 써서 유령 갑옷 지워. 강타 쳐. 드로킬. 강철성강. 불타는 조약으로 끈기 태워. 드로킬. 강철성강. 드로킬. 강철성강. 대검. 컷. 와, 씨, 깼다. 뭐야? 뭐야? 드로킥만 있으면 깨는 거였네. <laughs> 와, 강철성강 사기 너무 잘했다 진짜로. 와, 죽을 뻔했다. 나 근데 턴 제한이 있었어. <laughs> 체력이 계속 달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잠자는 군냥이의 슬레이 더 스파이어 게임 방송이었고요. 이제 19, 20단계 두 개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와, 기나긴 여정이었다 진짜. 그럼 내일 저녁 8시 반에 또 봬요. 굼바. 개꿀잼이잖아.